안녕하세요. 시나몬 컴퍼니 대표 김희연입니다. 시나몬 컴퍼니는 창업 3년차를 맞이한 유아교육 컨텐츠 전문 회사입니다. 10년 이상의 경력을 지닌 전문가들이 국내 1위의 파트너사들과 함께 유아 컨텐츠의 브랜딩을 위해 전략적 사업 전개를 펼쳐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 2에서 7세 유아동과 부모님을 대상으로 국내와 해외 인지도가 높은 교육 컨텐츠를 사업권을 확보해 배급합니다. 현재는 베이비버스, 아이챌린지 호비, 바다나무의 3개의 IP 사업권을 확보하고 있으며 자체 출판 브랜드와 교구 브랜드를 런칭해 사업의 규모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환경의 변화로 전 세계 아이들이 동시에 컨텐츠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나몬 컴퍼니는 저희가 확보한 강력한 컨텐츠를 기반으로 라이선스와 배급 사업을 통해 2025년까지 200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고자 합니다.